오요요요요요요요요요. 오요요요요요요. 맞다, 저장 지웠다가 다시 켜져가지고 지금 먹을 거 다 사라졌죠. 나 동전 있니? 동전 없어. 동전 없어. 1층에 식당에 도시락이 있었어. 일단은 저장부터 합시다. 일단 저장부터 합시다. 아, 나오겠네. 머리 귀신. 야! 놀라버렸. 동전이 하나도 없다. 여기다 수패를 꽂으면 되는데 내려가서 먼저 도시락부터 먹고 그 다음에 올라올게요. 도시락이 매점에 있는 사실을 알았으니까 직진하자. 우리 인간적으로 직진하자. 인간적으로 직진하자. 꺾지 말자. 꺾지 말자. 꺾지 말자. 꺾지 말자. 꺾었다. 밑에 보지 말자. 밑에 보지, 밑에 보지, 밑에 보지, 밑에 보지 말자. 그렇지. 자, 먹자. 잘 먹겠습니다. 어우, 정말 맛있군. 자, 집어넣고 두유 뽑고, 야, 입가심으로, 입가심 두유 개꿀. 찹.
원래?
너 지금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지나가려고요.
아무도 학교 밖으로 못 나가. 죽어!
아주머니 여기 들어오시면 안 되는 거 아니었나요? 수희 아저씨 여기 이상한 아줌마 있어요! 잠깐만. 잠깐만.
들어가야 해요. 안 돼. 저기에 내 딸이. 이건 너! 안 돼! 안 돼! 네 놈들이 내 아이를 죽였어. 절대 용서 못해! 너도 마찬가지야!
난 왜? 내가 뭐?
어째서 내 딸만 죽어야 하는 거야? 너도 겪어봐. 내 딸의 고통을.
어디로 뛰어, 어디로 뛰어, 어디로 뛰어, 어디로 뛰어, 어디로 뛰어, 어디로 뛰어. 잠깐만. 높은 곳에 있던 경보음이 뭐였지? 잠깐만. 샷! 느려! 다시 한 번 더! 여전히 느려! 자, 와라. 아, 아야, 아야, 아야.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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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아니, 뭔데, 왜? 왜? 아, 시킨 대로 다 했는데!
와, 손놀이 진짜, 와, 너무, 와. 아, 수패를 꼽기 전에 퓨즈를 먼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 see, I see, I see. 엄마, 어디? 위에 계시네, 위에 계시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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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방금 전엔 다 꿈이었어요. 예지몽이죠, 예지몽. 아이고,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나 여기 있지? 혼자 왔어요. 둘이 왔어요. 셋이 왔어요. 아유, 아저씨 이쪽 안 본다. 아저씨 겁나 신경 쓰이게 방마다 다 불 켜놔야지. 그래도 난 그래도 안전하게 가고 싶어. 급할수록 돌아가라 뭐 이런 말도 있잖아요. 우리 돌아갑시다. 저희 아저씨가 분명히 굉장히 신경 쓰일 거야. 저쪽에 지금 어? 사인펜? 종이학. 여기는 불 꺼놓고 저기 아저씨가 신경 쓰여가지고 갑자기 저쪽에 이러면서 달려가실 거야. 왜 이 반에 불이 켜져 있지? 이러면서. 그럼 가서 불 켤 때 우리는 싹 올라가면 되는 거야. 그래. 그 아저씨 직업병? 옆반도 불이 켜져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저 수희 아저씨, 좋아요. 그래, 레와 설명 잘한다. 맞아요. 왕리어를 하려고 했지만 잠겨 있어가지고 왕쉬움으로 하려고 했는데 사람들이 어렵게 하라고 해서 절충점을 찾아서 쉬움으로 했습니다. 왕쉬움으로 하고 싶었어. 자장자장. 그럼 그냥 어려움 하시지. 그럴 걸 그랬네요. 그치만 이미 다 깨버렸는 걸 어떡해. 헤이, 어려움 할걸. 이거 너무 쉽다.
전기가 흐르고 있어서 만지면 위험하다. 대헷. 저 낍니다. 그니까 나도 알아. 니어 오토마타는 움짤로 많이 봤어. 헛! 아니?
너 지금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지나가려고요.
아무도 학교 밖으로 못 나가. 죽어!
너나 죽어! 증오와 분노를 모아
놈들이 내 아이를 죽였어.
사자후!
내 용서 못해! 너도 마찬가지야! 어째서 내 딸만 죽어야 하는 거야? 너도 겪어봐. 내 딸의 고통을.
원래 쌍칼을 쓰시는 분이네요. 분명히 한 개 던졌는데. 오요요요요요. 어휴, 달려오는 속도가 어마어마하십니다. 안 돼! 살고 싶어! 엄마야! 아니, 느려! 자, 와라! 느려! 흐짜! 어? 헐, 헐.
불쌍한 내가 끝까지 지켜줘.
야, 무슨 일이야? 뭔가 떨어지는 소리가. 헉! 저 아줌마는...
둘 다 핑계인데요. 난 당당하게 응, 내가 죽였어! 이러고 싶은데 이 아주머니가 날 해치려고 했어.
그래도 다친 데는 없어서 다행이네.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아까 강당 쪽에서 비명소리가 났는데 소영이었던 것 같아. 난 지영이를 찾아볼게. 너 먼저 가.
오케이. 갑시다. 이제 어디로? 강당 쪽으로? 강당 가려면 저기 그쵸. 저쪽 지나가면 되는 거죠? 갑시다. 수희 아저씨도 둘 다 죽었고 이제 날 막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가자. 소영이를 구하러. 아주머니한테 사악한 기가 모이고 있어요. 파밍하고 가야 된다. 파밍이요? 파밍하고 갈까? 파밍하고 가? 알겠어. 파밍하고 가죠. 까짓거 뭐. 아저씨 또 살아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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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저씨 죽은 거 아니었어? 저 휘파람 소리 뭐야? 가자. 학교의 오컬트 동아리에는 숨겨진 <clears throat> 20개의 괴담에 대한 전설이 전해집니다. 연두고등학교 강당, 불길한 정적이 강당 안을 채우고 있다. 강당 되게 오래된 것 같네요, 느낌이. 오, 불 켜진다. 아니, 저건 소영이? 어떻게 된 거지? 소방시설 점검 결과 점검 대상 연두고교 강당 점검 일자 2001년도 3월 10일 소화기 비치 현황 총 3개 A형 소화기 강당 중앙홀 뒤쪽 B형 소화기 1층 남자 탈의실 C형 소화기 1층 여자 탈의실. 스프링클러 장비 점검 결과 일부 배관에서 누수 발생, 무대 대기실의 스프링클러 배관 누수가 발생해서 후속 조치 중. 수리가 완료될 때까지 스프링클러의 밸브 손잡이는 창고에 임시 보관해둘 예정. 창고에 스프링클러 손잡이가? 무대 위에 누가 있다. 여기 뭔가? 사인펜. 급할수록 돌아가라 그랬어요. 급할수록. 저기 지금 누워있는 게 소영이라는 걸 잘 알고 있죠. 여러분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그러니까 우리는 저 소영이가 깨기 전에 일단은 무슨 색인지 먼저 확인부터 하고 슬쩍 보는 거예요, 슬쩍. 자, 일단은 여기 소화기가 남자 탈의실, 여자 탈의실. 그 또 어디? 강당 중앙홀 뒤쪽에도 한 개 있다고 했으니까 뒤쪽 여자 탈의실, 남자 탈의실. 창고에 밸브가 이거 무기로 쓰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여기 창고에 밸브 있다 그러지 않았어요? 여기 이건가? 우왕청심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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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달리고 달리고. 아이템, 아이템. 여기에 청심환. 도대체 얼마나 깜짝 놀래키려고 우왕청심환 이렇게 많이 준비해 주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아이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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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 여긴가? 열리지 않아. 하나, 둘, 셋, 넷. 열려라. 안 열려. 집에 가고 싶어. 안 열려. 안 열린다. 안 열린다. 깜짝이야. 왜? 자, 이쪽에 동전. 동전 하나밖에 없어? 그럼 내 선택은 두유. 좋습니다. 저장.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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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열리지 않아, 열리지 않아. 어? 뭐야 이거? 이 뭐야? 이 뭔데? 이 뭔데? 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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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그거는 뭔데? 어머나 세상에. 이거 뭔데? 엄마? 내 마음대로 만져도 되는 건가? 만져도 되는 거겠죠? 나가는 문? 안 열려. 열렸다. 가기 전에 먼저 탈의실 안 열려? 안 열려? 들어갑니다. 들어간다. 간다. 들어간다.
또 아까 그 아주머니? 중앙홀의 소화기. 중앙홀에 어떻게 가? 아, 뜨 나갈 수가 없어, 나갈 수가 없어, 나갈 수가 없어, 나갈 수가 없어. 어우, 시끄러. 노래 시끄러, 노래 시끄러. 자, 중앙홀 소화기 뒤쪽 구석에 탈의실. 아, 이게 뭐 가는 길이 다 막혀 있으니까. 오른쪽 창고. 여기 뭐야? 어머나? 뭐야? 뭔데? 나 죽었어? 아니 뭐, 아줌마 윈! 아니, 화살표 뜨는지 나 몰랐지. 그리고 노랫소리 때문에 뭐 들리지가 않아. 뭔지 모르겠어. 자, 좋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제는 잘 알았어. 뒤쪽에 있는 소화기 알았고, 탈의실 양쪽에 소화기 있는 거 알았고, 여자 탈의실이나 남자 탈의실 앞에 난 불 끄셔야 돼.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귀 아파, 귀 아파, 귀 아파. 들어가서 여기 가서 이거 보고 다시 내리고 문 열리고. 좋아, 좋아. 자, 지도 다시 한번 보고. 여자 탈의실, 남자 탈의실 앞쪽에 있는 거 맞죠? 그쵸? 여기 이쪽에 문 열어주고 나가면은 아주머니가